떴냐? 드디어? 떴구나! 어? 뭐야? 안녕하세요, 간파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붉은 사막의 출시 트레일러가 공개됐습니다. 티지에이 이천이십사에서 드디어 공개됐는데, 아 정말 너무나 오랫동안 기다린 만큼 출시 트레일러가 나왔을 때 아 감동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다들 그러셨죠? 와, 그리고 트레일러상에 그동안 보지 못했던 장면들, 클리프가 사용하는 스킬들도 그렇고 어, 뭔가 배경도 그렇고 깜짝 놀랄만한 그런 장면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퀄리티도 굉장히 좋아 보였고, 그래서 보는데 어, 이거 분석할 만한 게 꽤 되는데 한번 파고들 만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 거기다 역캐도 있었어요. 이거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거에서 좀 한 발자국 더 나간 느낌이죠. 근데 다 좋은데 마지막에 하, 저처럼 조금 실망하신 분들 좀 있으시죠? 저는 몬스터헌터 와일즈 같이 그냥 출시 날짜를 뭐 유월 십삼일 뭐 이런 식으로 꽝 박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막 그런 카타르시스를 느껴보려고 막 엄청 기대하고 있었는데, 에? 어, 진짜 진짜 말 그대로 에? 이거였어. 저랑 같은 느낌을 받으신 분들 많이 있으시죠? 하다못해 저는 출시 월이라도 공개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하반기도 아니야 저건. late니까 그냥 늦은 이천이십오 년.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일 수도 있어요. 아주 풀로 일 년을 기다려야 될 수도 있는 거야. 아, 아 뭔가 좀 엄청 기대하다가 뭔가 끈이 딱 끊어지는 그런 느낌? 좀 그랬습니다. 이 출시 날짜 보는데 그게 생각이 났어요. 제가 예전 그 전세계 루머를 정리한 영상이 있었는데, 붉은 사막에 그 게임스컴에서 펄어비스 직원이 그런 말을 했다고 했어요. 우리는 원하는 만큼 게임을 지연시킬 수 있다. 물론 퀄리티에 대한 자신감 그런 걸 표현하는 거라고 이해했지만, 아 그게 자꾸 생각이 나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나오겠다고 했으니까 나온다고는 믿습니다. 근데 좀 많이 늦어질 것 같다 이런 느낌이 탁 들었어요. 아무래도 이 영상들 분석하고 리딸하면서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최고의 게임으로 나와주기를 기대해봅니다. 제가 다루질 못했었는데 얼마 전에 헥세마리 보스 전투 영상이 공개됐었는데요. 그 영상하고 이번 출시 트레일러하고 같이 합쳐서 제대로 분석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밌는 분석 영상 가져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공개된 출시 트레일러 차분하게 한번 보시고 저는 분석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The continent of Pywel. A land soaked in blood by the battles of those who seek peace and those who seek to shatter it. Here begins the saga of the Greymanes.
There are beings who brought chaos to Providence. The rifts they have created will return everything to nothingness. We seek to correct this.
I have my own mission, seeking out my Greymane comrades.
What I can tell you now is that this mission will restore the disrupted Providence.
For those who have died, for those who have survived, and for those who will live on, this is our mission.